여기서 바라보는 남쪽에서 이쪽을 저수지를 바라보는 view도 나오고 요렇게 view는 여기 보시면 여기 카페인데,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t
당신 근처에 있는 당근부동산 이상입니다. 오늘은 이 매물, 오늘의 매물 소식이나 이 매물이고요. 해당 토지모는 대략적인 토지 모양은 이 모습이고요. 여기 보시면 북측에서 남쪽을 바라봤을 때는 여기 보시면 추암저수지가 보이고요. 추암저수지 여기 둘레길이 지금 현재 형성이 돼서 지금 한창 갔다 왔는데 공사 중이더라고요. 여기 모습이 보시면 될 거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쪽이 다 여기 편백나무입니다. 편백 숲세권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편백나무 숲 공기가 나오기 때문에 피톤치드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건강에 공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남쪽에서 이쪽을 저수지를 바라보는 view도 나오고 요렇게 view는 여기 보시면 여기 카페인데 이쪽 view는 카페 때문에 살짝 가려지는 부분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대적으로 지대가 높기 때문에 view도 어느 정도 나와 있는 일조권도 나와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컷 사진 한번 보실까요? 자, 다음은 수직에서 촬영한 모습이고요. 여기 보시면 해당 이동식 주택이 이렇게 있고요. 해당 이동식 주택 같은 경우는 제시외 건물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데크, 여기 데크, 여기는 석축으로 쌓여져 가지고 지대가 좀 높기 때문에 석축도 보시고, 여기 보시면 하수 처리 시설은 철거된 상태임 이렇게 돼 있는데, 그게 어떤 건지 저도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참고하시면 바랄 것 같고요. 다음 사진 같은 경우에는 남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해당 주택은 요 토지고요. 여기 보시면 다 편백 나옵니다. 다 편백으로 이렇게 뺑 둘러 있고 여기도 계곡이 흐르고요. 전체적으로 배산임수를 띈 자, 아름다운 토지 주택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사진 한번 보실까요? 다음 사진은 추암저수지에서 멀리서 바라보는 거고요. 해당 주택은 요 주택이고요. 여기 보시면 추암호 저수지 둘레길이 형성되어 있고 여기 묘지, 선산 묘지, 그 외에는 아름다운 전원주택들이 들어와 있고 여기는 카페고요. 전체적으로 전형적인 편백나무 숲을 이루고 있는 편백 숲세권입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자, 아름다운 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사진 한번 가보실까요? 물건 내용 보시면 사건 번호는 21타경 662번이고요. 여기 보시면 물건 번호 1번. 물건 종류는 지금 현재 여기는 대지로 나와있지만 여기 보시면 현재 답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평가는 약 1억 4,900만 원이고 최저가는 약 1억 400만 원입니다. 그리고 경매 예정 매각기일은 22년 6월 22일 10시 입찰법원이고 광주지방법원입니다. 자, 물건 비고를 한번 참고하시면 제시의 건물 이동식 주택 매각에 포함, 제시의 건물 매각에 포함입니다. 그리고 감정서에 나타나 있는 제시의 건물 중 이동식 사우나 시설, 하수처리 시설은 철거된 상태입니다. 토지상의 석축, 돌로 쌓은 부분 말하는 겁니다. 쌓을 부분 관정, 정화조는 매각에 포함. 여기 보시면 정화조 보이시죠? 토지의 공부상 지목이 답이나 현황은 전원형 단독 부지로 이동 중에 있는 대지임. 현재는 대지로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 보시면 2021년 5월 13일 얼마 되지 않았죠? 서삼 면장의 사실조회에 의하여 공부상 지목이 농지일 경우 농지취득 자격증명이 필요하는 것으로 회신이 있음. 농지취득 자격증이 필요. 미주체 시 보증금 미반환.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농지취득 자격증 중요하니까 해당 담당자와 꼭 상담 후 면담 후 경매 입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토지의 입지 효건 한번 보실까요? 해당 토지는 여기 토지고 여기 보시면 추암저수지 보이고요. 아름다운 편백나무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한번 봐보실까요? 해당 토지는 이 토지고 이 토지부터 여기 장성군청까지는 약 21분, 약 11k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까지 광주광역시 여기 보시면 비아동까지 북광산 IC 비아동까지는 약 28분, 약 19km 정도 나오고요. 지리적 위치로 보시면 이쪽이 담양, 이쪽이 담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게 입지 여건은 광주에서도 충분히 한 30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한 접근성을 장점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토지의 시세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당 토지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21년 해당 토지는 이 토지고요. 바로 윗 토지가 21년 9월 달에 얼마 안 됐는데 123만원, 17년도에 119만원, 여기 보시면 17년도에 114만원, 115만원, 전체적으로 21년 여기는 표지가 좀 작기 때문에 요건 안 될 것 같고 17년도에 114만원, 이거 주로 가까이 있기 때문에 123만원, 이쪽에도 보시면 21년도에 110만원, 대략적이진 않지만 17년도부터 100만원 초반부터 많게는 123만원까지, 129만원까지 형성되어 있는 걸로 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대략적인 시세는 요 정도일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진출입 현황 한번 보러 가시죠. 2차선 도로에서 어떻게 해서 올라가는지 한번 볼까요? 저쪽에 보시면 이쪽에서 우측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 보시면 저기 카페 보이시죠? 카페 보이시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가 추암저수지, 아주 좋은 곳입니다. 편백숲을 이루고 있는 아주 아름다운 마을인 것 같습니다. 자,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현장으로 가는데 오르막길이 조금 살짝 좀 심한 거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갑니다. 자, 2차선 도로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되고요. 다 옆에 보시면 여기 다 편백입니다. 편백 나옵니다. 편백나무숲입니다. 오수나 배수 완벽하게 처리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상수도까지 완벽하게 들어옵니다. 자, 여기도 옛날에 분양했던 현장 사무실도 존재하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죠. 여기 해당 토지, 해당 주택입니다. 여기 보시죠. 옹벽으로 석축으로 다 싸져 있고요. 깔끔하게 경지 정리되어 있는 그런 토지 모습입니다. 자, 요렇게 돼 있고요. 자, 도로는 요렇게 다 돼 있습니다. 자, 현장 한번 더 자세히 한번 가서 디테일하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차에서 내려서 지금 현재 여기로 가고 있습니다. 다 보시면 여기 우수하고 오수까지 완벽하게 다 택지 전용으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카페 보이고요. 저기 보시면 추암저수지 뷰 보이신가요? 그리고 다 주변이 삼면이 다 편백숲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백숲세권이라고 합니다. 금곡 영화마을이라고 유명한 편백나무 축령산 그쪽에 있기 때문에 지리적으로 위치도 가깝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석축 옹벽으로 쌓아져 있는 이 주택입니다. 이 접시 조립 주택입니다. 통합 처리장, 위험시설, 출입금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석축으로 이렇게 쌓아져 있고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토지는 106평입니다. 전체적으로 집 같은 경우에는 다 이렇게 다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상수도, 여기 상수도 다 들어와 있고요. 자, 상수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진입은 이렇게 이쪽으로 하시면 주차 같은 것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오수, 여기 보시면 오수라고 적혀 있네요. 오수 및 우수 같은 경우에도 완벽하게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여기 뒤쪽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아름다운 전원주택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와우, 이런 편백 숲세권에 살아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해당 여기 토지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마당에서 봤을 때는 view가 이렇게 추암저수지 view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현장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은 물건 빨리 업로드하는 이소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